조윤선 증인. 아까 사과하셨죠?
예.
그 사과한 내용은 결국은 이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이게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내용이니 피해를 입으신 문화예술인께 죄송하다 이런 내용인 거죠. 아닙니까?
예, 그렇게 예술인들과 또 국민들께 예, 죄송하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근데 증인은 지금 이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최근까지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의원님, 제가
아니, 알았어요? 몰랐어요? 언제 알았어요?
청와대에서 9,000명 맞습니다.
정무수석 때는 몰랐다는 거 아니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시절에는.
이 청와대에서 정말로 9,000명, 10,000명 되는 리스트가 청와대에서 보낸 것이 있고 이것이 작동됐었는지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그렇지 않은 700여 건의 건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자, 조윤선 증인. 증인이 정무수석 시절에는 몰랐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장관 시절에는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장관으로 와서는 이 블랙리스트 이런 이 명단을 이 직원이 누군가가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그 문건을 누가 만들었는지 어떤 내용으로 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집행됐는지 아무도 모른다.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이 알았어요? 몰랐어요?
제가 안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 증인이 지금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지금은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블랙리스트가 약 600명이 들어가 있는 리스트가 그 직원이
자, 600명짜리 리스트를 지금은 알고 있습니까? 모르고 있습니까?
예, 최근에 검찰에서 조사를 받고 나온 직원이 그렇게 보고했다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그 최근이 언제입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들은 것은 1월 첫째 주입니다.
그러면 2017년 1월 첫째 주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인 조윤선은 비로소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알았다. 그 얘기입니까?
의원님, 블랙리스트라는 것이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직원이 가지고 있었던 600명의 리스트가 바로 그것이었다라고 하는 건 제가 이번 첫째 주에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니, 뭐 그렇게, 아니 장관, 조윤선 장관님, 그렇게 궤변 늘어놓지 마시고.
의원님, 이건 궤변이 아니고
자, 다시 장관 되고 나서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언제부터 아셨습니까?
의원님, 제가 누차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국회에서 답변 드린 것도 기관장으로서 지금 이
아니, 그러니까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장관이 되고 어느 시점부터 아셨냐고요?
직원이 가지고 있었던 리스트가 있었는데 그것이 청와대에서 만들어준 것은 아니라는 것은 분명하답니다.
청와대에서 만들었건 문체부 자체에서 만들었건 국정원이 건네줬건 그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장관이 되고 나서 어느 시점에 알았냐고요?
그 블랙리스트의 문제가 대두가 됐을 때 그런 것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의원님,
자, 거기서 끊고. 그러면 그 얘기를 누구한테 어느 시점에 언제 들었어요?
그 내부의 직원들로부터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제가 그거는 국정감사 이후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언제? 그게 언제? 국정감사 이후 언제?
의원님, 근데요.
아니, 말 돌리지 말고 시점을 물어보면 시점을 답하고 다른 얘기 하지 마시고요.
그 리스트가 어떻게 작성이 되고 뭐였는지 그 리스트의 실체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그 리스트는 그 작성했었던 보관했던 직원이
아니, 자, 장관, 장관, 조윤선 증인. 국정감사 전후에서 그 전부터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 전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그러니까 자, 국정감사 때부터 그러면 이제 블랙리스트 얘기가 나왔으면 장관이라면 마땅히 직원들 부처를 탈탈 털어서라도 그 내부를 지금 확인해 보셨어야 마땅한 직무수행 아닙니까?
예,
그게 정당한 직무수행이라고 보여요. 장관으로서. 그렇다면 내가 장관이라면 당연히 부처에 돌아와서 불같이 화를 내면서 이런 불법적인 블랙리스트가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또 어떻게 되고 있느냐, 어느 부서에서 관장을 하느냐, 누가 하느냐, 이게 일일이 확인을 해봤을 것 같아요. 자, 조윤선 증인, 그런 확인 절차를 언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의원님, 블랙리스트는 제가 정말 작성에 관여한 적도 없고 운영에 관여한 적도 없는데
아니, 증인이 작성에 관여한 게 아니고 국정감사 이후에 문제가 됐다면 그걸 언제부터 확인을 했냐고요. 언제 어떻게 확인을 했냐고요.
제가 작성에 책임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은폐할 이유도 전혀 없습니다.
증인한테 작성의 책임을 묻는 게 작성을 묻는 것이 아니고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어떻게 파악을 하고 어느 시점에 직원들을 상대로 물어봤냐고요.
하지만 의원님,
계속 동문서답 하시지 말고 물어보는 내용만 답변을 해보세요.
최순실 아닙니다. 지금 서명 올리겠습니다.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에 문체부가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저희는 검찰의 압수수색뿐만이 아니라 검찰에 불려가면서 국 간부들이 계속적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같은 얘기 반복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39건의 의혹 사건에 대해서 TF를 만들어서 직원들을 면밀히 조사를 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감사관실을 10명에서 19명으로 늘려서 자체 감찰도, 특별감찰도 시작했습니다.
장관, 블랙리스트 자체가 최순실 사태에서 문체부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장관이 아주 발빠르게 이거 조사했어야 맞잖아요. 도대체 국정감사 이후에 언제 시점에 조사를 해서 이 존재를 알게 됐냐고요.
의원님, 저는 최순실 씨와 블랙리스트가 관련이 있다는 것은 그 어떤 의혹이나 그 어떤 문제 제기도 받은 적이 없고 지금 언론에서도 추측성 보도 말고는 최순실 씨가 블랙리스트에 관련이 있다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국회에서 지금 도종환 의원이나 안철수 의원이 물어본 이 블랙리스트 존재에 대해서는 지금 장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돌아가서 확인을 했을 거 아니야. 그럼 언제 어떻게 확인을 했냐고.
그거 물어보는데 그 답변을 못해?
의원님 질의 다 하시면 제가 시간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답변을 해봐요. 그 시점을 그 시점과 확인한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국회에서 지적을 받을 때마다 내부 직원들로부터 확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뭐라 그래요?
하지만 저는 최순실 씨의 농단, 최순실의 국정농단으로 인해서 저희 부처는 이 내부 TF로 39건을 거의 모든 직원들을 조사를 했습니다. 감사실을 2배로 늘려서 특별감찰까지 시작을 했고 이제는 감사원에서 감사가 들어와서 2월 말까지 감사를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체부 직원들은 지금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와 있고 외부로부터 우리 직원들을 보호하고 이 부처를 끌고 가는 게 저의 합당한 임무였었습니다. 기관장으로서 저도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온 검사처럼 이 문제를 완전히 지금 특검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하나 밝혀서 수사를 하는 것이 옳으냐. 저는 최순실에 의한 국정농단은 우리 직원들이 단순히 상사가 시켜서 시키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직접적인 법률적인 책임에서는 면제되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부분은 직접 책임을 질 수 있는 직원이 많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상황에 이 국정농단이 있는 이 상황에 문체부를 꾸려가는 기관장으로서 정말 지금 특별검사가 검사가 하시는 것 같은 역할은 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장관 답변하는 태도를 좀
예.
부족했습니다.
예.
아니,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보니까, 예? 문체부 자체가 근본적으로 해체돼야 될 부처라는 생각이 분명한데
자.
의원님,
도대체 한 조직의 수장이라는 사람이 조직 내에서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행위가 행행하는데 그걸 제대로 조사할 생각도 안 하고 조사할 마음도 안 갖고 있다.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지적을 하는데도 제대로 된 내용조차 파악을 안 했다. 그게 장관으로서 답변할 말이나 된다고 생각합니까?
자.
똑바로 차리고 장관직 수행하고요. 아까 우리 황영철 의원 말씀하신 대로 내일이라도 곧바로 장관직 사퇴하고 내려오십시오. 그게 최소한 국민에 대한 예의인 것 같습니다.
자, 조윤선 증인. 전임 유진룡 장관 같은 경우는 이 블랙리스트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박근혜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항의했다는 기사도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위원들이나 국민들이 지금 아주 이 상황을 지금 증인의 답변을 이렇게 들으면서 안타까워하는 부분은 그런 전임 장관도 블랙리스트를 알고 대통령께까지 항의했다는데 어떻게 조윤선 장관께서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되고서도 언론을 통해서 요 근래에 알았다는 사실을 누가 믿겠습니까?
아니, 의원님, 예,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요 근래에 이 내용을 블랙리스트라는 것에 대해서 처음 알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답변 한번 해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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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알긴 알았는데, 그죠?
제가 국회에서, 의원님 국회에서 이게 굉장히 막중한 일인데 기관장으로서 그러면 이 리스트의 규모가 어떻게 되고 이것이 정작 어떻게 작동이 됐고 결과가 무엇인지에 관해서 아마 지금 특검도 그 사실을 완전히 알지 못할 것입니다. 저도 그 사실을 완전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기관장으로서 국회에서 그건 있었습니다. 작동을 했습니다. 라고 하는 저 역시 완벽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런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 입장이었었다는 것이 기관장으로서 저의 입장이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하태경 의원, 예, 신문해 주십시오.
예, 예.
이 청와대에서 정말로 9,000명, 10,000명 되는 리스트가 청와대에서 보낸 것이 있고 이것이 작동됐었는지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누차 말씀드린 대로 그렇지 않은 700여 건의 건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자, 조윤선 증인, 증인이 정무수석 시절에는 몰랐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장관 시절에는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장관으로 와서는 이 블랙리스트 이런 이 명단을 이 직원이 누군가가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그 문건을 누가 만들었는지.
조윤선 증인, 아까 사과하셨죠?
예,
그 사과한 내용은 결국은 이 블랙리스트가 존재하고 이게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내용이니 피해를 입으신 존재를 최근까지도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의원님, 제가
아니, 알았어요? 몰랐어요? 언제 알았어요?
청와대에서 9,000명 맞습니다.
정무수석 때는 몰랐다는 거 아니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시절에는. 문화예술인께 죄송하다 이런 내용인 거죠. 아닙니까?
예, 그렇게 예술인들과 또 국민들께 예, 죄송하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근데 증인은 지금 이 블랙리스트에